창세기 이십오 장 오 절 보겠습니다. 오 절만 간단간단하게 보자고요. 조금씩. 어, 제 욕심 같아서는 많이 성경을 다 이렇게 해석해서 올리려고 했었는데 그렇게 뭐 많은 관심도 있는 것 같지 않고 그래서 간단간단하게 올리도록 할 걸라 해보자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음, 오 절 그리고 그 아브라함은 이 모든 것을 이삭을 위하여 주었다. 아브라함의 모든 소유는 이삭에게 준 것으로 볼 수 있죠. 아브라함의 모든 자녀들도 이삭의 주권 안에 두었다고 말로 이해, 두었다는 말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또한 아브라함의 모든 소유는 물질도 있지만 믿음일 수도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자신의 온전한 믿음을 이삭에게 주었습니다고 볼 수 있다는 거죠. 이삭에게 줬다고 볼 수 있어요. 이 믿음은 이삭이 어떻게 태어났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통해 알게 된 하나님의 역사와 이삭이 번제로 드려질 때 그 하나님의 역사와 이삭의 아내를 얻을 때 그 하나님의 역사를 통해 너무도 분명하고 확실하게 아브라함의 믿음을 이삭에게 전해주었다는 것을 확신할 수 있습니다. 믿음, 믿음을 전해주었다는 것을요. 이는 그 어떤 재산보다 귀한 보화입니다. 이삭 외에 다른 자녀들은 세속에 속하여 향기로운 세속의 냄새를 따라 <laughs> 왜 이렇게 이야기하냐면 그두라거든요. 그두라. 이름이 그두라예요. 네, 그두라. 내 따라 아, 아브라함이 준 제물을 가지고 태어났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러므로 그리고 어, 믿음의 아버지는 믿음의 자녀에게 믿음의 기쁨을 주었지만 이 믿음의 기쁨은 다른 자녀들에게 가르치고 본을 보여주었을 것입니다. 아마 그러죠? 아브라함이. 아, 그러나 다만 그들은 믿음의 아버지의 본을 이해하지 못하고 본을 받지 않고 자신들만의 정욕을 따라 다른 세상을 만들었을 것으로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어요. 그 이름들에서 우리가 그것을 눈치챌 수 있다는 거죠. 그 이름.
이삭이 야곱을 축복하였을 때 야곱은 빈손으로 아버지의 집을 떠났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야곱이 축복을 받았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집의 모든 물질은 에서가 받았습니다. 야곱보다 에서가 더 물질을 많이 받았죠. 그러나 성경은 에서보다 야곱이 야곱을 드러냅니다. 아버지가 주신 모든 것을, 아버지가 주신 모든 것은 믿음입니다. 아브라함이 이삭에게 준 것은 모든 것은 어쩌면 물론 재산도 이삭에게는 있었습니다만 모든 것은 믿음이었고, 또한 이삭이 야곱에게 축복한 그 축복, 그것도 믿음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붙들고 자신의 삶을 하나님께 맡기는 삶입니다. 믿음이라는 것은 구약에서 믿음, 구약에서 하나님을 붙들고 자신의 삶을 하나님께 맡기는 삶이 믿음이죠. 이것이 아브라함이 이삭에게 준 모든 것 곧 믿음의 가문입니다. 어, 저는 이렇게 생각했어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해요? 여러분은 여러분은 자녀들에게 무엇을 줄 것입니까? 뭐 재산 있는 사람들은 재산도 줘도 되겠지만 제일 중요한 것은 저는 재산으로 줘야 한다는 생각입니다. 믿음을 생각이다. 아, 여러분도 공감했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이것도 쉬, 쉬, 이것도 쉬운 일을, 그러나 이것도 쉬운 일은 아니죠. 아니죠. 고민하고 기도하고 그래야 할 것입니다. 아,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고맙습니다.